건조 지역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요. 하나는 물이 거의 없는 사막 지역과 그리고 조금 있는 초원 지역, 이렇게 둘로 나뉩니다. 이 초원을 우리가 흔히 스텝이라고 부르는데 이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지금 중앙아시아의 스텝 지역이에요. 초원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죠? 자, 살기는 어떨까요? 이 스텝 지역은 주로 사막 주변 지역에 있습니다. 연강수량, 즉 1년에 비가 오는 양을 우리가 연강수량이라고 하는데 사막 지역은 250mm 이하였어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는 250mm에서 500mm 미만인 지역에 해당합니다. 짧은 우기 동안에 키가 작은 풀들이 자라면서 이렇게 초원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 스텝 지역은 계절이 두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나는 비가 전혀 오지 않는 건기와 비가 그래도 조금 내리는 우기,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런데 우기가 별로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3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풀들이 크게 자랄 수 있는 정도의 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키가 작죠. 이런 푸른 초원이 나타나게 돼요. 자, 여기를 보면 이 몽골에서 이렇게 말을 타는 그런 장면인데 풀들이 아주 납작하게 꼭 잔디처럼 깔아져 있잖아요. 바로 그렇게 키가 크지 않은 풀들이 자라는 지역을 말합니다. 자, 이런 초원 지역, 스텝 지역들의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떨까요? 가장 기본적인 모습은 바로 목축입니다. 가축을 길러서 생활하는 것이지요. 가축을 기르는 걸 목축이라고 그러는데 한 군데서 오래 머물지를 못하고 여기저기 풀밭을 찾아서 이동하기 때문에 유목이라고 그래요. 풀밭을 찾아서 이동하는 이유는 비가 많이 안 오기 때문에 풀들이 그렇게 풍성하게 자라질 않죠. 키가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가축들이 한 지역에서 오래 머물게 되면은 아무래도 먹이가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합니다. 이들이 먹는 건 뭐냐면은 소나 양이나 바로 이 염소 등을 키우는데 바로 이들의 고기를 먹습니다. 근데 사실은 고기보다는 가장 많이 먹는 것은 이들이 내놓은 젖을 많이 먹어요. 그대로 먹기도 하지만 대부분 가공해서 먹는데 끓여서 먹거나 또는 발효시킨 요구르트 또는 뭐 치즈 이런 제품들을 많이 먹습니다. 또 이것들이 없는 지역과 즉 농사를 짓는 곳에서는 이런 게 없을 거 아니에요. 또 곡물하고 또 교환을 해서 곡식을 먹기도 합니다.
옷은 바로 이러한 가축의 가죽으로 만듭니다. 풀밭을 찾아서 자주 이동하기 때문에 한 곳에 딱 붙박이 되어 있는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는 이동식 가옥을 짓는데 그 대표적인 가옥이 바로 이 사진에 나오는 몽골 초원에 세워지는 건데 몽골의 전통 가옥이죠. 바로 이걸 게르라고 하는데 이 모습입니다. 이 게르를 둘러싸고 있는 이런 천도 사실은 전부 다 가축의 가죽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런 초원 지역은 현대에 와서는 많이 모습이 바뀌고 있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바로 이렇게 관개 수로를 설치를 해가지고 대규모로 농사를 짓기도 합니다. 어찌나 넓은 지역을 농사를 짓는지 사람이 개인적으로 농사 짓기가 힘들어요. 대부분이 기계를 이용해서 농사를 짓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농사를 짓기는 힘들고 보통 회사가 농사를 짓습니다. 자, 이러한 농사를 우리가 기업적 곡물 재배라고 그러죠. 자, 이 사진은 미국의 프레리 지방이라 그래가지고 대평원 지방인데 어찌나 넓은지 이게 사실은 여기 있는 이 조그만하게 조금 보이는 게 이게 사실 마을들이에요. 집들이고요. 그러니까 집이나 마을이 이렇게 조그맣게 보인다는 것은 이 농사짓는 이 한 구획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넓다는 걸 짐작할 수 있겠죠. 이렇게 넓은 지역에서 지금 전부 다 지금 기업적 곡물을 재배하고 있는 거예요. 생산량이 어마어마하겠죠. 또 이런 지역에서는 농사만 짓는 게 아니고 또 가축도 대규모로 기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대규모로 기르는 불과 몇백 마리가 아니고 뭐 몇천 마리, 몇만 마리를 한 군데서 키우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업적 목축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런 스텝 지역이 전 세계적으로 어디 어디에 분포되어 있을까요? 자, 이게 이 시간의 과제입니다. 이런 초원지대가 지금 현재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사막화 현상입니다. 사막화 현상이 왜 일어나냐면 인구가 증가하니까 먹여 살리기 위해서 계속 농경지를 계속 넓히고 있어요. 또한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 또 목초지, 그러니까 풀밭을 계속 지금 넓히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물을 좀 많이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초원지대가 이렇게 물이 많은 지역은 아닌데 지하수나 물을 너무 많이 끌어다 보니까 결국에 가서는 물이 말라버리는, 그래서 그 지역 자체에 여러 가지 식물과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파괴되어 버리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게 여기가 지금 사실은 이 사진이 초원지대였거든요. 그런데 지하에 물이 다 말라버리니까 비도 많이 안 오고 땅바닥이 쩍쩍 갈라진 거 보세요. 얼마나 말랐으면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렇게 이것이 지금 사막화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기후변화가 많이 오고 있잖아요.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 초원지대가 가뭄이 지금 계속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땅들이 이렇게 황폐해져 가지고 농사를 지을 수가 없을 정도로 지금 불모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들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사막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사막화 현상이 가장 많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아프리카에 있는 사헬지대예요. 자, 이 사진이 아프리카 대륙이란 건 아시겠죠? 자, 윗부분은 지금 사하라 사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스텝 지역이 있죠. 이 스텝 지역 쪽으로 지금 계속 사막이 더 넓혀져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진한색, 여기가 지금 사헬지대라고 부르는 곳이거든요. 사헬이라는 것은 원래는 아랍어로 변두리라는 뜻입니다. 이 사헬지대는 여기에서 동쪽에서 서쪽까지의 길이가 6,000km가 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지역이에요. 사하라 남부의 사막과 스텝 사이에 있는 지역을 말합니다. 연 강수량은 1년에 내리는 비의 양이 500mm도 아닌 곳이라서 키가 작고 듬성듬성한 그 관목밖에 자랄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지역이 지금 점차 황폐화되면서 사막 지역으로 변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헬지대는 세계적으로 가장 사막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인구가 너무 갑작스럽게 증가하다 보니까 농경지를 계속 확대시키고 있고요. 또한 가축을 사육하는 숫자도 계속 늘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지를 굉장히 많이 황폐화시키고 있죠. 이러한 사헬지대의 사막화는 오히려 식량 생산을 감소시키고 있고 아무래도 적게 먹고 그러다 보니까 면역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질병과 기아 문제도 아주 심각합니다. 자, 이런 사헬지대의 모습은 어쩌냐면 원래는 여기가 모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거의 농경지 바로 옆까지 지금 모래가 막 밀려 내려오고 있죠. 이게 지금 사헬지대의 가장자리인데 계속 이게 사막이 지금 농경지를 잠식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원래 이제 농사를 지었던 어떤 작물을 재배했던 곳인데 지금 이게 봐요. 나무인지 관목인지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그냥 다 말라 죽어버렸어요. 겨우겨우 물 줘가면서 조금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이죠. 언제 이것도 못 지을지도 몰라요. 이게 지금 사헬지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초원지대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